은인 불러주세요. 오케이, 은인 좋지. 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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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인 불러드릴게요. 은인, 은인, 아, 은인, 어허, 닌, 은인, 은, 인, 은인. 왜 그래? 은, 인, 은인. 갑니다. 은인 바로 갑니다. 은인. 어허, 또 놀린다 또. 은인.
I never think you go away in my life. 어디 있든 나 먼저 걱정 마. 넘치게 받은 사랑 남아서 아직 가슴은 부자니까. I never forget all you love forever. 혼자 온 세상 내 은인은 너야. 아파할 때도 눈물 날 때도 추억의 힘으로 사니까.
나 되게 진지하게 불렀는데 왜 다 키키키 그러고 있어? 나 되게 열심히 진지하게 불렀는데 왜 전부 다 키키키키키키키. 은인, 은, 인, 은, 인, 은인, 은인. 어쩌겠노? 내가 경상도인데. 은, 인. 쌀, 쌀, 쌀밥, 잡곡밥, 흰쌀밥, 현미밥, 현미밥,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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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미밥. 나 되게 아나운서 발성인데. 현미밥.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미밥 맛있습니다. 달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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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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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 의자가 원래 안 되나? 의사, 의사 맞잖아. 의사, 의자. 누가 의사 이렇게 안 하잖아. 의사 이런다고? 아니 누가 의사 이렇게 해? 저는 내가 진짜 이해가 안 돼서. 아니 세상에 어떤 사람이 의사 이렇게 말을 해? 의사. 어, 됐다. 의사. 어, 된다. 의사 되네. 녹음해서 보내봐. 아니 얼마나 다른지 내가 들어보게.
의사.
의사 똑같네. 의사. 아니 뭐가 다른데?
다른가? 뭐지? 뭐가 다른 거지? 됐어. 의사로 살든 의사로 살든 불편한 거 없습니다. 나도 똑같이 저기 보험료 내고 병원 댕길 수 있으니까 그냥 의사로 살란다 나는. 그래, 내가 병원 의사쌤 이렇게 하면 다 알아듣잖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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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 선생님. 내 도대체 내 발음이 어떻길래 다들 이러는 거지? 똑같구나. 너랑 똑같은데 뭐 자꾸 틀리다 카노. 은인, 은인, 은인. 언더도 완. 원두두, 원두두, 원두두는 발음 됩니다. 나 완두두라고 한 적 없다. 원두두. 아, 언제나는 돼. 언제나는 돼. 언제나. 언제나 되잖아. 언제나 이렇게 안 한다. 언제나 이렇게 안 한다. 내가 언제나 이런다고? 내가 언제나 이런다고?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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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하는데? 언제나 되네.
널 사랑해 시간이 흘러도 널 사랑해 세상이 변해도 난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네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고마워.
내가 어디다 악센트를 주고 있단 말이야? 언제나, 언제나? 기다려봐. 언제나? 이렇게? 언제나? 이게 안 되는데? 언제나 한 곡만 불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언제나 한 곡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네. 왜 사투리 쓰는 사람을 이렇게 웃음거리를 만드시죠? 블루베리 스무디. 잘하지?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이게 서울이라고? 블루베리 스무디. 더 촌스러운데? 블루베리 스무디. 이게 훨씬 더 촌스러운데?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2에 2승. 구분 못하지? 서울 사람들은 이거 구분 못하거든. 구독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